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차 제트에프 십육 단 수동 수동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이 있고요. H 미터입니다. 딱 이렇게 여기만 움직입니다. 여기서만. 그리고 후진은 일 단 쪽으로 갔다가 한 번 더 치면 내리서, 내리면 후진입니다. 예, 구성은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이쪽 옆에 있는 거 L 그리고 H, 요거는 저단, 요거는 고단. 이 버튼은 뭐냐면은 저단으로 L로 내렸을 때는 일, 이, 삼, 사 단만 사용할 수 있고요. 삼, 사 단까지만. 그리고 요 H로 올리면, 고단으로 해놓으면 그때는 이제 오, 육, 칠, 팔, 네, 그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요 밑에 앞에 보시면 여기도 L하고 H가 있죠? 요거는 각 단수마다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단의 각 단수마다 하이와 로우가 있는 겁니다. 로우, 하이. 결과적으로는 반단입니다. 반단. 일 단 로우, 일 단 하이. 각 단에 두 개씩의 단인 단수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간편합니다. 어떻게 보면 이게 스틱 운영, 운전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어렵지가 않고, 어, 수동을 운전해 보신 분들은 요 개념만 잘 알고 계시면 크게 운전하시는 데가 어려운 게 없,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후진 같은 경우는 후진도 자 보시면 로우로 내려놓으면, L로 내려놓으면 이것도 후진의 저단이고요. H로 올려면은 후진의 고단. 근데 여기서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후진을 할 때 이렇게 넣어서 후진하면 후진도 고단입니다. 후진 고단에 로우 하이입니다. 그래서 총 단수가 사 단입니다. 후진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 제 차 같은 경우는 공구년식이다 보니까 이렇게, 어, 이런 편리한 버튼이 있지만 제트에프 미션 하면 싸대기 미션이 있는데 그거 다 아실지 모르겠네요. 그 차 같은 경우는 여기서 한번 이렇게 딱 쳐주면은 저단 삼, 사. 여기서 사 단에서 끝나가지고 이쪽 우측으로 쳐주면 이제 오 단, 육 단, 칠 단, 팔 단. 근데 이쪽 치면 저단, 이쪽 치면 고단. 예, 그렇게 돼 있네요. 그래서 여기 버튼이 없습니다. 그 차들은 여기 버튼이 없고 여기 앞에 하이 로우만 있고.
요 개념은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통상적으로 이제 화물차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단에서 스타트하는 것보다는 요 사 단에서 사 단 로우에서 스타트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. 그리고 바로 오 단 하이나 로우로 올라가는, 그래서 상대적으로 뭐 일 톤 차라던가 이 점 오 톤 차들, 뭐 아니면 승용차들 수동보다는 이 운영하는, 이 움직이는 게 별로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딱 요렇게만 움직이는 겁니다. 단수도 금방금방 올라가고요. 그 사 단에서 막 육 단으로 넘어갈 때도 있고, 육 단에서 팔 단 넘어갈 때도 있고, 그러면 벌써 세 번에만, 세 번의 고단수까지 올라가는 거거든요. 네, 그런 식으로 이제 편리하게 뭐 지형에 따라서 뭐 고바위 아니면은 뭐 내리막 요럴 때에 따라서 많이 바뀌어요. 예, 통상적으로는 이제 사 단 출발, 좀 무거운 중량짐, 그럴 땐 이제 삼 단 로우나 하이에서 일, 이 단은 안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안 쓴다고. 요거는 진짜 안 써요. 특히나 일 단은 더더욱 더 안 씁니다. 아무리 높은 고바위라도 이 단 로우에서 스타트하거나 올라가지 일 단은 거의, 거의 안 씁니다. 거의. 거의 안 써요. 그래서 이제 이 제트에프 미션에서 제일 어렵게 생각하시는 부분들이 요 이제 저단과 고단, 그리고 high, high low 요거 때문에 많이 어려워 하시는데, 요것도 한 삼 일 정도? 네, 삼 일 정도만 해보시면은 금방 익숙해집니다. 어차, 어, 다른 뭐 수동 차들보다는 금방 익숙해질 거예요. 다만 이제 요거 이제 하는, 운영하는 거는 익숙해지지만 지형에 따라서 거, 그 속도, 속도와 알피엠에 맞춰서 변수를 하는 게 헷갈릴 뿐이지, 그거는 이제 엔진 사운드 소리 들어보면서 하는 거니까 그때그때마다 변수 단수, 아니, 단수를 조정해주면 크게 운영하는 데는 어려운 게 없습니다. 일단, 어, 제트에프 십육 단 수동 미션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. 어, 제가 나중에도 또 운전하면서 그때그때마다 어떤 식으로 변속을 하고 어떻게 그 속도를 내고 알피엠 조절을 하는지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 마무리하겠습니다.